저는 이제 손흥민이 부상을 당하면서 이 두 명이 제일 관건이 된 것 같아. 이들한테 걸어야 돼. 충분히 걸어볼 만한 선수들이 있고.
호빙요.
리뷰를 한번 시작해보면은, 월드컵 전 마지막 최종 모의고사 경기에서 그동안 이제 쓰지 않았던, 거의 쓰지 않았던 3백을 이제 벤투 감독이 들고 나왔습니다. 뭐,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, 김민재 이제 마지막 파트너를 점검한다는 면에서, 센터백 3명을 동시에 한 번에 테스트 해보려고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김영권이 가장 유력하겠지만 우리가 또 본선에서 이제 3백을 오늘처럼 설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런데 이제 38분 박지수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들것에 실려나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. 너무 안타깝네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김민재, 김영권 그 다음 세 번째 센터백은 누구냐 했을 때 저는 박지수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3백을 서야 하는 상황이 나왔을 때도 차질이 생길 수가 있고 여러모로 참 안타깝습니다. 물론 부상 경과를 지켜봐야겠지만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에는 정우영, 백승호가 이제 투미들로 나왔는데, 일단 이 부분에서는 지난 카메룬전 때 폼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랬던 손준호가 나오지 않아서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땅을 치면서 너무너무 아쉽다고 생각을 했는데, 투미들이든 3미들이든 정우영이랑 손준호가 투볼란치로 나오는 모습을 너무나도 보고 싶었어요. 어떻게 보면 지금 국대에서 이 장면이 제일 보고 싶었어. 그런데 후반에 손준호가 백승호랑 교체가 되면서 나왔어요. 이 얘기는 뒤에서 이어서 하고, 그리고 이제 김진수가 부상으로 명단 제외가 된 가운데 왼쪽에는 홍철, 오른쪽에는 윤종규가 윙백으로 나왔고, 앞에 쓰리톱에는 조규성, 송민규, 권창훈이 나왔는데, 여기서 두 번째로 아쉬운 거, 이제 우리가 손흥민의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에서 윙어, 이 공격 한 자리가 누가 되느냐가 진짜 진짜 중요해졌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올 시즌 최고의 모습을 보여준 엄원상을 왜 시험해보지 않는지에 대해서 또 너무나 아쉬웠습니다. 혹시 부상이 있을까요, 엄원상? 물론 오늘 송민규, 권창훈 양쪽에서 볼 소유도 좋고 연결도 좋은 모습이 많이 나왔어요. 오늘 송민규 좋았어. 다행히 자기의 장점이 많이 나왔어요. 근데 엄원상은 이런 부분들도 좋으면서 저돌적으로 돌파 시도하는 게 정말 좋은 선수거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월드컵 같은 큰 무대에서는 이렇게 진짜 한 번씩 과감한 시도를 했을 때 수비수들이 더 당황하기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면에서 엄원상은 진짜 정말 너무나 좋은 카드고, 이런 면에서는 사실 나상호의 역할도 저는 배로 중요해졌다고 생각해요. 저는 이제 손흥민이 부상을 당하면서 이 두 명이 제일 관건이 된 것 같아요. 엄원상, 나상호. 이들한테 걸어야 돼. 충분히 걸어볼 만한 선수들이 있고. 왜냐면 그 한 번의 역습을 딱 가져갔을 때 연결을 하려고 찾는 선수보다는 그 자신이 가진 능력으로 그 한 번의 공격 찬스를 번뜩이는 시도로 살리려고 노력하는 게 사실 더 위협적이거든. 우리 같은 약팀 입장에서. 그렇게 봤을 때 엄원상, 나상호의 역할이 중요해졌다라는 거지. 자, 오늘 우리가 이제 점유율 60% 가져가면서 기본적인 빌드업도 좋았어요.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상대가 약팀인 걸 너무나 감안을 해도 기본적인 연결만 잘한 게 아닌 어려운 상황에서 빠져나와서 좋은 연결을 수차례 보여준 선수는 누구냐 했을 때 전반전에 김영권, 정우영, 이런 선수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의 빌드업과 공격 작업 퀄리티가 올라갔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 두 선수의 베테랑인 게 티가 났고 어떤 그 선택들에 있어서 다른 선수들보다 수준이 높았고 on the ball 상황에서는 가장 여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전반 32분 송민규 선수의 골이 있었어요. 권창훈의 순간적인 킬러 패스가 있었고 조규성이 잘 받아서 슈팅 욕심 충분히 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잘 접고 반대 송민규 보고 왼발로 정확한 크로스, 그 과정이 너무 좋았어요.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잘 보이지 않았던 이 결정적인 상황이 나오기 전에 그 정우영 선수의 그런 볼 배급들이 참 좋았어요. 제가 아까 말한 부분들이 그런 부분이거든요. 저는 그 축구협회 유튜브도 다 챙겨보면서 그 선수들의 훈련도 참 엿보려고 노력을 하는데, 정우영 선수가 그 훈련 장면이 나올 때마다 진짜 그 집중하는 모습이나 진지하게 모든 걸 걸고 임하는 티가 참 많이 났었어요. 근데 이제 최근 국대폼은 좋지 못하다는 평이 많았는데, 그래서 이게 노쇠화는 어쩔 수 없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월드컵 직전인 오늘 나오네요. 폼이 올라온 게 확실히 엄청나게 집중해서 준비하는 티가 나고, 정우영은 참 말이 많았지만 저는 뭐 제가 뭐라고 어쨌든 이 선수는 월드컵 갈 자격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베테랑의 품격도 충분히 보이고 he deserve예요 진짜. 근데 마지막에 정우영이 좀 부상을 느껴서 스스로 나갔어요. 이제 월드컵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으려고 스스로 나간 건데, 이거는 무슨 뭐 책임감 문제, 투지 문제 아무 상관없어. 나가도 좋아. 뭐 굳이 거기서 무리할 이유가 없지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나간 자체가 부상이에요. 원래 리그였으면은 기본 한두 경기는 쉬어야 되고 때에 따라선 더 길어질 수도 있고, 그러면 앞으로 당장 3, 4일간은 정상적인 훈련을 못 한다는 건데 부상을 안고 월드컵을 나간다는 말이에요. 그거는. 그러니까 그 면에서 진짜 최악이라는 거죠. 그 상황이.
오늘 또 참 좋았던 루트가 그 홍철의 얼리 크로스, 조규성의 이제 어떤 공중 플레이들, 조규성이 막 지능이 좋고 막 수가 높아서 어떤 순간순간 하는 선택들이 막 대박이다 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참 스트라이커로서 본능도 좋고 의지도 좋고, 저는 조규성도 충분히 월드컵에 갈 자격이 있는 선수라고 느낀 경기였습니다. 잘하네요. 이제 후반전에 들어온 나상호의 이제 좋은 모습들이 많이 나왔어요. 이렇게 월드컵에서는 공격수들이 안정적인 볼 소유도 좋지만 번뜩이는 시도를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능력 좋은 선수들이 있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. 나상호 막 헛다리로 돌파 이어가고 한 번에 턴하다가 번뜩이는 턴하다가 파울 얻어내고 수비수 알먹이면서 탈압박하고, 때론 이제 나상호가 좀 둔탁한 면도 있지만 이런 능력이 있는 선수들의 그 한 번씩 그 번뜩이는 공격적인 시도가 지금 정말 절실해진 상황이에요. 그 한 번 역습에, 한 번의 역습에 걸어야 돼 우리는. 아무튼 나상호는 컨디션 관리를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이 보였어요. 그리고 이제 후반에 손준호가 들어오니까 우리의 이제 빌드업 퀄리티가 한껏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었죠. 손준호 패스미스 내가 센 거는 2개, 그나마 1개도 손준호 실수라고 봐야 되나? 그럼 나머지 성공한 패스들 다 안전한 선택만 한 거냐? 리턴만 냈냐? 아니죠. 기가 막힌 공격 전개들. 그냥 잡은 것 같지만 앞에 수비수와 수싸움 하면서 하는 볼 소유. 아, 손준호가 있어야 돼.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는 다 상대가 어느 정도 약한 팀이라는 거 충분히 가정하고 얘기하는 겁니다. 지금 진짜 우리나라에서 손준호 정도 볼 관리되고 볼 배급 넣어줄 수 있는 미드필더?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수가 제일 높은 미드필더예요. 손준호는 경기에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총평을 해보자면은 상대가 약팀인 걸 충분히 감안하고 봤을 때 아이슬란드 상대로 우리가 전반전에 점유율 60% 가져가면서 공도 나름대로 잘 돌고 뭐 후반전까지 빌드업도 나름 좋았고 적절하게 반대전환도 나오고 그래도 좋은 축구를 펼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득점을 더 하지 못한 거는 분명 아쉬웠지만 정말 큰 실점 위기 없이 무실점 승리가 더 크지 않았나. 그래서 특별히 오늘 잘해서 놀랐다기보다는 그동안 대표팀 경기를 본 것 중에는 그래도 만족스러운 경기였습니다. 저는 이제 내일 명단 발표 후에 또 라이브로 돌아오겠습니다.